안녕하세요. 네일아트 강의를 맡게 된 강사 정태균입니다. 다들 네일아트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집에서 혼자 손톱을 꾸미시기 많이 힘드셨죠? 이번 강의를 통해서 집에서도 손쉽게 손톱을 꾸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은 쉽게 바를 수 있는 컬러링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polish를 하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들이 base coat와 polish와 top coat가 있는데요. Base coat는 손톱의 착색을 방지하기 위해서 발라주는 메이크업 베이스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red polish가 있고, top coat는 polish의 광택과 유지를 오래 해주기 위해서 표면에 덮어주는 일종의 코팅제 같은 역할을 합니다. 연필 잡듯이 브러쉬를 잡고 base coat를 손톱 표면에 꼼꼼하게 알맞은 양을 얇게 펴서 발라주도록 합니다. 브러쉬를 연필 잡듯이 알맞은 양을 뜨신 후에 중앙 큐티클 라인 부분부터 45도 정도 각도를 유지해서 자연스럽게 내려주십니다. 그런 다음 왼쪽 코너 부분도 둥글게 그루브 쪽을 돌려서 내려주시고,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코너진 부분을 그루브한 부분을 얇게 내려줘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컬러가 오래 유지되도록 후레치 끝부분에도 polish를 발라주시도록 합니다.
모든 컬러링은 two coat를 해주셔야지 제대로 된 색깔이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발라주십니다.
광택이나 유지를 오래 하기 위해서 top coat를 떠서 얇게 표면에 입혀줍니다. 마찬가지로 후레치 끝부분에도 top coat를 발라주셔야지 컬러가 오래 유지됩니다. 오렌지 wood stick이나 면봉에 솜을 말아서 사이드에 묻어나온 polish를 깨끗이 닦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손가락 모두 polish를 마쳤습니다.